Yo te traigo esta bomba puertorriqueña. Yo te la traigo de Cupey, de Vega Baja y de Santurce, de toda parte de Puerto Rico.
이야, 돌도.
Esta bomba yo la dedico.
여기는 서울보다 날씨가 훨씬 좋네. 이야, 물색 봐라, 물색. 아, 물색 너무 좋습니다. 이야, 여러분, 저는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와, 한 3주 전에 제주도를 왔었는데 그때 마지막 목표종 crayfish 포획에 실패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제주도를 한번 다시 찾아왔습니다. 근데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어요. 대만 상공 위에 큰 태풍이 하나 있거든요. 그 태풍의 영향으로 제주도까지 지금 바다가 뒤집어진 상황이에요. 지금 애월 쪽 포인트거든요. 근데 애월 쪽부터 서쪽까지만 오늘 저녁까지 파도가 그나마 조금은 잔잔합니다. 1.5m 정도 파도가 지금 나오는 상황이고, 서쪽을 제외하고 김녕부터 제주도의 동쪽, 남쪽까지는 파도가 3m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파고가 2m만 넘어도 입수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에게는 오늘밖에 지금 해루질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사실 오늘 낫다 할 계획이 없었어요. 내일 파도 상황을 보니까 입수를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여서 오늘 낫다 하고 얕다 둘 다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랜턴을 지금 택배로 붙였는데 일단 택배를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치 죽입니다. 제주바다. 여긴 애월 쪽 포인트라 파도가 굉장히 잔잔해가지고 바다가 엄청 예뻐 보이지만 김녕 쪽이랑 동쪽은 지금 파도가 난리가 났어요. 자, 택배가 와 있겠지? 자, 야, 다 왔어. 뜰채하고 이거는 판초구이 랜턴이랑 자, 갈고리까지. 오늘 준비물 갈고리, 병, 핀. 수도 안 입고 그냥 들어갈랍니다.
저는 정말 우여곡절 끝에 제주도 바다에 입수를 드디어 했습니다. 지금 입수한 지형은 안쪽으로 많이 형성되어 있는 지형이라 파도가 그나마 덜 치는 지형입니다. 제가 수트를 입고 들어오지 않은 것도 정말 수트 입을 힘도 없더라고요. 운전을 지금 3시간 이상 해안도로를 달려서 파도가 약한 지형을 계속 찾아다니는 상황이었거든요. 너무 지쳐서 맨몸으로 바로 입수를 해버렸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역시 제주도답게 돌돔 한 마리가 어서오라고 저를 반겨줍니다. 하지만 돌돔은 낮에 굉장히 예민하고 민감하기 때문에 주간에는 돌돔 사냥이 불가능합니다. 돌돔을 한 마리 구경하고 또 다른 게 뭐가 있나 바닷속을 이곳저곳 한번 살펴보는데 역시나 뿔소라가 지천에 깔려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 녀석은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후, 뿔소라. 뿔소라는 금억입니다. 제주도 지금.
그런데 이때 바위 사이로 문어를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방금 문어의 눈을 보셨나요? 순간적으로 문어가 보이게 카메라를 바로 켰는데 순간적으로 얘가 뒤로 숨어버렸습니다.
아, 문어 보고 순간적으로 카메라 키다가 아, 놓쳤어.
지금 제 허리를 보시면 조가망도 달려있지 않잖아요. 손에 달랑 카메라랑 갈고리 하나만 들고 물속으로 입수를 했습니다. 너무 지쳐서 뭔가를 챙길 그럴 힘도 없는 <laughs> 상황이었어요. 이번에는 수온이 높은 동남아 바다에서 많이 서식하는 파랑돔이 눈앞에 지나가더라고요. 한 번 더 아래로 뭔가를 발견하고 손짓을 열심히 해보는데요. 바로 밑으로 뭔가가 있다고 손가락으로 가리켜본 후 잠수를 바로 한번 해보는데 그 녀석의 정체는 바로 이 바위 틈 사이로 뿔소라들이 한 열댓 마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뿔소라는 야간에 먹이 활동을 하기 때문에 주간에는 이렇게 바위 틈이나 돌 아래에 어두운 곳에 숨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뿔소라를 낮에 잡으실 때는 돌 위에 있는 녀석을 발견하려고 수면 위에 둥둥 떠서 뿔소라를 찾으시는 것보다 잠수를 하셔서 어두운 곳 구석구석을 찾아보셔야 뿔소라를 발견하기가 더 수월하실 거예요. 뿔소라 열댓 마리를 한 번에 구경을 하고 이번에는 바닥에 아주 귀엽게 생긴 물고기가 한 마리 올라가 있더라고요. 녀석의 정체는 바로 가시복이었습니다. 이 녀석은 복어의 종류인데 온몸에 가시가 돋아나 있는 녀석으로 화가 나거나 위협을 느끼면 가시를 아주 바짝 세워 자신을 보호합니다. 가시를 피는 거를 보고 싶어서 제가 계속 갈고리로 톡톡 건드려 봤는데 얘가 위협이 되지 않았는지 가시를 펴주지 않더라고요.
와, 야, 뭐야 동굴. 아, 야, 뭐 이런 곳이 다 있어. 동굴 장난 아닙니다. 저는 이제 야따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포인트로 왔는데, 와, 다행히도 파도가 들어갈 만합니다. 지금 밖이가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일 텐데, 아, 파도가 들어갈 만해요. 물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재밌는 해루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crayfish를 2차 도전하러 왔는데 여기는 crayfish 포인트가 아니에요. Crayfish 나오는 포인트가 지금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지금 다른 포인트로 왔습니다.
오늘 야간은 저희 카페 형님 한 분이 제주에 한 달 살기를 하러 내려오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형님을 만나서 같이 제주 바다에 야따를 하러 들어왔는데요. 여기 포인트도 저희 숙소에서 완전 정반대인 포인트거든요. 차를 타고 1시간 반을 달려서 형님을 만나 바다에 입수를 했습니다. 포인트에 들어오니 역시 제주도답게 이 독가시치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제가 저번 제주도 편에서 이 녀석 이름을 몰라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 녀석 이름 아시는 분 좀 알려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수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 이 녀석의 이름은 제주도에서 많이 서식하는 독가시치라는 녀석이고 제주도에서는 따치라고도 많이 불린다고 합니다. 왜 따치라고 불리냐? 이 녀석은 가시에 독이 있기 때문에 물리면 정말 병원에 실려갈 정도로 아프다고 하니까 저도 제주도에 오면 이 따치를 항상 조심해야겠습니다. 그런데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또 회로는 많이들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아주 무시무시한 독을 가진 독가시치를 한 마리 구경을 하고 바다에 또 뭐가 있나 잠수를 계속 해보는데요. 중간중간 역시 뿔소라들이 계속해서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제주도와 울릉도, 독도에서 뿔소라 금지체장은 7cm이기 때문에 이런 사이즈의 뿔소라들은 잡으실 수가 없습니다.
그 이후로도 계속해서 바다 구석구석을 찾아봤는데 이 독가시치밖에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아, 이게 왜 그러나 생각을 해봤더니 지금 수온이 굉장히 차가운 상황이었거든요. 분명히 제가 낮에 맨몸으로 물속에 들어갔을 때까지만 해도 와, 정말 수온이 동남아 바다 같다 라고 느낄 만큼 굉장히 따뜻한 물이었는데 지금은 수트를 입어도 살짝씩 춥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수온이 차가웠어요. 지금은 수면 아래라서 파도 치는 게 보이지 않지만 물 밖에는 너울이 꽤 강한 상황이었는데 아무래도 파도가 많이 쳐서 그런지 냉수대가 들어온 건지 수온이 굉장히 차갑더라고요. 독가시치밖에 보이는 게 없어서 까치를 한 마리 잡아보고 고개를 돌리니 이번엔 여름마다 출몰하는 노무라 잎깃 해파리가 저를 위협을 합니다. 이 녀석 또한 촉수에 독을 품고 있기 때문에 녀석을 만나면 가까이 다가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형님이 뭐하고 계시나 옆으로 지나가시길래 카메라를 한번 찍어봤는데 뭔가를 보고 그냥 올라가시더라고요. 근데 그 녀석이 제 근처로 오길래 뭐지 저거 하고 내려가 봤는데 드든 녀석의 정체는 바로 꼬리에 아주 강한 독침을 품은 노란 가오리가 있더라고요. 아, 오늘 독가시치부터 노무라 잎깃 해파리, 노란 가오리까지 독을 품은 어종 3종 세트를 만나버렸습니다. 노란 가오리는 맛이 좋아 식용으로도 먹기도 하지만 독에 아주 강한 독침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절대 절대 잡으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바위 지형에 특별히 보이는 게 없어서 모래 지형까지 쭉 피닝을 해서 열심히 50m 이상 멀리 나와봤는데 여기도 노란 가오리가 점령을 했더라고요. 제가 여기 포인트도 제주도에 살고 계신 분에게 받은 곳인데 원래 돌돔도 있고 벵에돔도 있고 무늬오징어도 출몰하는 포인트라던데 정말 보이는 게 없더라고요. 겨우겨우 찾은 이 문어 한 마리도 사이즈가 정말 애기입니다. 아무래도 이쪽 포인트로 지금 냉수대가 들어왔다 보니까 따뜻한 수온을 좋아하는 종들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 것 같습니다. 제 손에서 도망을 간 문어 녀석이 바로 밑에 있는 바위 밑으로 내려가더니 더 이상 도망을 가지 않더라고요. 바로 옆에서 멀뚱멀뚱 올라가 있길래 카메라에 한 번 더 담아보고 이번 포인트 또한 별다른 소득 없이 출수를 해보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제주도편 영상을 못 올리는 줄 알았습니다.
와, 오늘 진짜 대박입니다. 와, 둘째 날인데 파도가 진짜 제주도에 지금 너무 세가지고 입수할 생각이 없었거든요. 저희 카페에서 한 분이 제주도에 내려와 계세요. 그래서 그분이랑 같이 어제 야따를 하고 나서 오늘은 도저히 이제 파도 때문에 못 들어가겠다 해서 입수 생각이 없었는데 지금 형님한테 혹시나 해가지고 저녁에 파도 상황이 어떠시냐 여쭤보니까 입수 준비하고 계시다고 하시더라고요. 숙소 앞에는 파도가 진짜 굉장히 심하게 쳤었거든요. 아예 입수가 불가능한 상황이었는데 바로 차 타고 넘어왔습니다. 형님 지금 해루질을 즐기고 계세요.
제가 보통 영상을 찍으면 밥 먹는 것도 같이 찍고 여행하는 거를 중간중간 찍어서 유튜브 영상을 제작을 하는데 진짜 파도 때문에 이번 해루질 망했다. 제주도 물속에서 생명체들을 이렇게 못 만날 수가 없는데 첫째 날도 기대하고 있는 생물들을 하나도 못 보고 둘째 날은 파도가 더 세져서 입수조차 생각을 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행하는 영상을 하나도 찍지 않고 있었는데 정말 카페 천부신 형님 덕분에 둘째 날도 방파제가 막아주는 파도가 잔잔한 지형을 찾아 입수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연안 가까운 곳에서 큼지막한 감성돔이 한 마리 보이길래 뜰채로 살며시 내려가 그대로 한번 떠봤는데요. 녀석을 뜰채에서 꺼내 카메라로 한번 찍어보려고 요리저리 한번 꺼내보는데 녀석이 힘이 얼마나 좋은지 팔딱팔딱 되는 게 금방이라도 놓쳐버릴 것 같더라고요. 그 순간 녀석이 밖으로 힘차게 도망을 쳐버렸습니다. 지금 상황이 형님하고 형님 친구분하고 먼저 입수를 한 상태에서 제가 숙소에서 1시간 20분 정도를 달려서 포인트에 도착한 상황이거든요. 형님은 이미 1시간 넘게 해루질을 하고 계신 상황이었고 저는 아주 늦게 뒤따라서 입수를 한 상황이었거든요. 1시간 반이면 형님도 이제 체력이 많이 부족하실 것 같아서 제가 너무 조급한 거예요. 해루질을 얼마 못 즐기고 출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까봐 정말 마음이 너무너무 조급했습니다. 이번에는 감성돔 대신 벵에돔이 한 마리 또 있더라고요. 근데 녀석이 뜰채를 피해서 요리저리 도망을 가버립니다. 도망간 녀석이 근처에 숨죽이고 가만히 있길래 저도 수면 위에서 폐에 공기를 가득 한번 채워보는데요. 숨을 깊게 들이쉬고 바닥까지 쭉 잠수를 해 녀석을 뜰채로 포획을 합니다. 뜰채로 들어온 녀석이 아주 기겁을 하고 발버둥을 치는데 순간 녀석이 또 밖으로 빠져버리더라고요. 이게 뜰채로 물고기를 잡으면 물 밖으로 녀석을 빼서 힘을 빼놔야 되는데 진짜 제가 조급해서 그랬는지 맨날 하던 것도 까먹은 건지 물속에서 녀석을 계속 빼려고 그러고 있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마음이 너무 조급해서 실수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도망친 녀석을 열심히 뒤따라가서 뜰채로 다시 한번 담아보는데 끝까지 실수를 해버립니다.
돌돔이 네. 여기 뒤에 있나 봐요.
방금 저 뱅에 한 마리랑 감생이 한 마리 봤는데 못 잡았어. <laughs>
저 돌돔 두 마리하고 뱅이 한 마리 잡았어요. 나중에 가져가요.
뒤늦게 들어와서 형님이랑 짧은 인사를 하고 계속해서 해루질을 즐겨보는데 형님은 벌써 돌돔 두 마리랑 뱅에 한 마리를 잡으셨다고 합니다. 저도 방금 돌틈 사이로 돌돔이 한 마리 보이길래 살짝 내려가 봤는데 후킹할 수 있는 각도가 나오지 않더라고요. 녀석이 바위 옆으로 모습을 드러내길래 들고 있던 갈고리를 뜰채로 교체를 하고 녀석을 조심히 뒤따라 가보는데요. 뜰채로 녀석 앞을 가로막는 순간 빠르게 도망을 가버립니다. 돌돔이 밤에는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 한번 이렇게 잠에서 깨면 다음부터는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그래서 돌돔은 한 번에 잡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녀석이 정신을 차려버렸어요. 이번에는 바로 밑으로 뭔가가 기어가는 게 보이는 거예요. 저건 뭐지? 얼른 폐에 숨을 채우고 바로 잠수를 해보는데 녀석의 정체는 바로 짜잔! 아주 맛있는 문어가 한 마리 붙어있더라고요. 돌 옆으로 문어가 기어가는 게 순간적으로 보여서 얼른 내려가 갈고리로 녀석을 빠르게 후킹해줬습니다. 이제 남해에서도 돌문어 금어기가 해제돼서 돌문어 시즌이 다가왔는데 제주도에서는 돌문어 금어기가 8월부터 시작입니다. 이번엔 수면 아래 저 바닥으로 정말 큼지막한 물고기가 한 마리 보이는 거예요. 뜰채를 오른손에 들고 바닥까지 열심히 잠수를 해 녀석의 정체를 확인해보니 사이즈가 굉장히 좋은 감성돔이었습니다. 이번엔 조급함을 버리고 아주 아주 천천히 뜰채로 녀석을 덮어버립니다. 물고기는 야간에 잠을 자거나 시야를 잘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인기척을 없애고 아주 천천히 녀석을 포획하는 게 중요한데 녀석을 빠르게 잡으려고 움직임을 빠르게 하다 보면 얘네가 눈치를 채고 순식간에 도망가 버립니다.
아, 사이즈요.
아주 우여곡절 끝에 감성돔 큰 거 한 마리를 잡았습니다. 제가 원래 해루질을 이렇게까지 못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절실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저 해루질 진짜 못하더라고요. 마음이 급하면 어떻게 되는지 오늘 아주 뼈저리게 느끼는 날이었습니다. 오늘 경험이 해루질 실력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만 같더라고요. 감성돔을 한 마리 잡고 또 고개를 돌려보니 이번엔 복어 가족들이 저를 인사를 해줍니다. 복어들을 지나고 살짝 더 수심 있는 곳으로 내려오니까 바로 앞으로 큼지막한 문어가 한 마리 보이더라고요. 아까 잡았던 사이즈의 문어보다 크기가 훨씬 좋은 아주 큼지막한 먹음직스러운 녀석이었습니다. 돌지형 위로 먹이를 찾아 이동을 하고 있었는지 열심히 어딘가로 이동을 하고 있길래 제가 갈고리로 아주 손쉽게 후킹을 해서 녀석을 잡았습니다. 갈고리에 달려있던 녀석을 손으로 떼서 카메라에 한번 담아보는데 아주 힘이 얼마나 좋던지 제가 지금 5mm 장갑을 끼고 왔거든요. 이 5mm 장갑도 crayfish 잡으려고 일부러 두꺼운 장갑을 챙겨온 건데 crayfish는 보지도 못했습니다. 무튼 이 5mm 장갑의 녀석의 빨판 힘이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큼지막한 문어를 한 마리 잡으니 바닥으로 이번에는 사이즈가 앙증맞은 아주 귀여운 문어가 또 한 마리 보이더라고요. 이미 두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녀석은 카메라에 한번 담아봐 봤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바닥으로 아주 친숙한 녀석이 한 마리 또 보이더라고요. 와, 정말 제주도 바다에는 이 독가시치 까치가 얼마나 많은지 정말 눈만 돌리면 까치가 있더라고요. 잠수를 한번 하면 두 마리, 세 마리씩은 만날 정도로 바위 틈 사이사이에 녀석들이 구역을 잡고 자리를 지키고 있었습니다. 아, 정말 제주도에서 낚시를 하면 이 독가시치만 엄청나게 올라온다던데 바닷속에 이렇게 많으니 까치밖에 잡히지 않나 봅니다. 독가시치를 한 마리 잡아보고 바닥으로 굉장히 큰 바위가 있길래 저 바위가 수상해서 내려가 봤는데 바위 아래에 정말 엄청난 사이즈의 돌돔이 보이더라고요. 돌돔인지 확실하지도 않습니다. 돌돔이 암놈은 스트라이프가 유지가 되고 순놈은 나이가 들면 스트라이프가 점점 희미해진다던데 이놈은 스트라이프가 사라진 사이즈가 정말 좋은 돌돔 같더라고요. 제가 녀석을 바위 밑에서 꺼내려고 갈고리로도 찔러보고 한 15분은 녀석과 계속 실랑이를 했는데 바위 밖으로 절대 나오지 않더라고요. 아쉬운 마음을 갖고 귀여운 가시복을 한 마리 구경하며 이제 출수해봅니다.
감성돔이랑 문어. 네. 야, 돌돔. 얘는 암놈, 순놈, 벵에돔. 야, 어창 제대로다 여기. <laughs> 감성돔 한 4자 되는데 이거 한 마리 잡았거든요. 이거는 하나 여기 드리고 형님이 돌돔 3마리 잡으셔가지고 하나 주신다고 해서 돌돔 한 마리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거, 작은 거 주세요. 작은 거. 작은 거. 얘가 작냐, 얘가 작냐. 어차피 저 둘이서만 먹으면 되니까. 이게 더 큰가요?
예.
그럼 이거 작은 거, 작은 거. <laughs> 그래서 둘이만 먹으면 돼가지고 작은 거로 충분합니다. 형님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야, 돌돔. 감성돔 하나랑 문어 한 마리 잡았는데 형님한테 드리고 돌돔이 훨씬 비싸고 맛있잖아요. 훨씬 비싸고 맛있는 돌돔을 주셨습니다. 무늬오징어도 엄청 큰 거 진짜 대포무늬 한 마리 봤는데 그거 놓쳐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숙소 가가지고 이거 회 떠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쫙.
물리면 손가락 잘리는 거야. 이번에 칼 하나 샀거든요. 쓸 수 있을까 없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쓸 수 있게 됐습니다. 아, 간장맛. 아, 너무 맛있다. 와. 복귀하니까 새벽 3시예요. 새벽 3시라서 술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와, 돌돔에다가 어떻게 술을 안 먹어. 딱 내일 아침에 여기 퇴실 12시에 하면은 또 운전을 해야 되니까 세 잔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짠. 아, 죽이네. 와, 돌돔 식감이 미쳤어요. 식감이 진짜 엄청 아삭아삭하고 방어처럼 방어는 좀 부서지는 느낌이잖아요. 우럭보다도 훨씬 단단해서 아삭아삭거리는 그런 식감이에요. 와사비 조금 올려가지고 간장만. 와, 진짜 맛있어. 이번에 동출해주신 형님도 저희 카페에서 제주도 차박으로 한 달 살기 오신다고 버디 구한다고 카페 글을 올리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른 댓글을 달았죠. 저도 제주도 간다고 혹시 시간 맞으면은 같이 바다 들어가자고 연락을 해가지고 같이 바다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제주도 편 정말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반포기 상태로 2박 3일 동안 계속 지냈었는데, 어찌저찌해서 해루질을 하기는 했습니다. 정말 영상도 못 올리는 줄 알았어요, 첫날에는. 실제 정말 운이 좋게도 해루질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crayfish를 아예 그쪽 포인트를 못 갔어요. Crayfish 포인트를 파도가 잔잔할 때 다시 한번 와야 할 것 같고요. Crayfish 3차 도전 컨텐츠를 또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주에는 또 제가 영덕으로 갑니다. 다음 편은 영덕편이 될 것 같고, 제주도에서 마지막 하루를 보내고 육지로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